이 가정에는 나란 존재가 있어요. 내 위에는 부모가 있고, 또 내가 결혼하면 또 나도 자식을 낳고 또 살 수밖에 없죠. 그래서 항상 가정은 나와 부모. 그래서 부모는 자녀에게 어떻게 하고 자녀는 부모에게 어떻게 하나 하라, 이런 말씀이 나온 거예요. 그 십계명 중에서 크게 나누면 이 수직관계, 하나님과의 관계를 가르쳐준 내용이 1계명, 2계명, 3계명, 4계명 이렇게 나오죠. 그 다음에 5계명에서 10계명까지는 그 사람에 관한 수평관계를 가리키고 있어요. 그러면 수평관계 속에서 첫 번째 계명이 어떤 계명이냐? 네 부모를 공경하라. 이 계명이에요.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보면 여기에 그 2절 말씀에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렇게 나오죠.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 첫 계명은, 아니 10계명이 1계명이 하나님을 섬기라고 하는 거잖아요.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다 하면서 하나님만을 섬기라고 말했는데, 이게 1계명이라고 하냐면 그 수평관계에서 1계명이다 이거죠. 근데 1계명에는 약속이 있다. 어떤 약속이냐? 축복된 약속이 있다 이거죠. 그래서 이 축복된 약속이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라는 약속이에요. 그런데 이 내용은 이 출애굽기 12장, 출애굽기 20장 12절에 있는 말씀을 인용해서 사도 바울은 가르쳐주고 있어요. 또 예수님도 이 말씀을, 율법에 있는 말씀을 강조하고 있죠. 그렇다면 여기에서 약속을 출애굽기에서는 뭐라고 했느냐? 지금 여기에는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신약성경을 많이 보고 이 내용을 많이 보면 우리가 암송을 하다시피 다 이렇게 알고 있죠. 그런데 이 출애굽기에서는 그 약속이 어떤 약속이냐면 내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고 하면서 그렇게 하면, 그리하면 이 땅에서 네가 오래 살리라 이렇게 나와요. 우리 성경 한번 볼까요? 출애굽기 20장 12절. 그래서 이 약속이 어떤 약속이냐? 출애굽기 12장 20절.
20절이라고 했나요? 12절, 20장 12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네게 준 땅에서. 지금 그 이스라엘 백성에게 준 땅은 어느 땅이에요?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이죠. 거기에서 오래도록 살리라. 네 생명이 길리라. 그렇기 때문에 이 약속의 땅은 보장받는 땅이에요. 그 보장받는 땅이기 때문에 그 엉뚱한 데서 오래 산다. 예를 들어서 예수를 믿지 아니한 사람들이 믿는 사람보다 오래 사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없어요? 근데 부모를 잘 섬겨서 그렇다. 그렇게 하면 그 사람에게도 적용된다라고 생각한데, 악하게 악하게 한 사람이 오래 살아요, 안 살아요? 오래 살죠. 그리고 또 그 부모를 잘 섬겼는데 오래 살지 못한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있죠. 그러면 의미가 별로 없는 것 같이 느껴지면서 오래 산다고 그러더니 왜 그래? 이렇게 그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근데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약속 있는 땅에서 내가 준 땅에서 이거예요. 여호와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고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그 땅에 살지 않고 잠시 나그네 길에서 430년을 살았을 때 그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하신 땅으로 이끌어서 그 기필코 가나안 땅에 입성을 시켜놨다 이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너희는 너희 자자손손이 여기에서 살 땅이다. 이걸 약속하셨어요. 거기에 단서가 하나 있어요. 단서가 있는데 그 하나님을 잘 섬겨라 하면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율법대로 섬겨라. 그러면 네가 이 땅에서 오래 살지만은 만약에 거역하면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요? 나그네들이 와서, 이제 주인은 그 이스라엘 백성이니까 나그네들은 이방 백성들이 와서 너희를 다 침략할 것이다. 그래서 그 하나님 말씀을 저버리고 우상을 섬기고 그랬을 때 바벨을 통해서 앗수르를 통해서 침략을 당하고 막 다 그랬잖아요. 또 그뿐만 아니라 그 제국이 아닌 이 나라들이 침략을 하고, 근데 강하면 하나님을 잘 섬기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물리치고, 대표적인 예로서 다윗을 그렇게 했잖아요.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하나님이 이기게 하시더라. 그래서 영토를 많이 넓히고 그들에게 조공을 받고 힘을 키워나갔죠.
여기에서 다른 거 아니었어요. 하나님 잘 섬기면. 그런데 여기에 우리에게는 약속이 있는 첫 계명으로서의 약속이, 그 약속이 뭐냐? 그 하나님이 주신 땅에서 오래 살리라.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은 팔레스타인 거기지만은 가나안 땅이지만은 우리는 어디가 약속이 있는 땅이에요? 어디가 약속이 있는 땅입니까? 양주에서 여기서 <laughs> 아니면 서울에서? 이건요, 약속 있는 땅은 지금 여러분 가정이에요. 한번 따라서 가정. 가정에서 오래 살리라. 오래, 오래 살리라. 그래서 오늘 에덴의 동산에서 우리 찬양을 불렀잖아요. 에덴의 동산에서 어떤 분이 이 동네에서 우리 교회에서 전도하고 전도받아서 이제 나왔어요. 이 찬양을 굉장히 좋아했어요. 아주 몇 장 부르시겠습니까? 그러면 557장에서 <laughs> 아니 다 줄줄줄줄 다 안 보고 막 또 기도하다가도 이 찬양 부르고. 근데 여기에서 그 한 가지 알아야 할 것은 그 가정이 붕괴된 이 시대에 우리 하나님은 그 결혼을 주례하시면서 한 몸이다 그랬잖아요. 부모를 떠나서 전에는 정신적으로도 물질적으로도 부모를 의지하고 살았는데 결혼을 하면 부모를 떠난다고 그래서 등 돌리고 살아라 그 말이 아니에요. 정신적으로 물질적으로 또 의지하지 말고 이제는 부모를 떠나서 네가 자립해서 살아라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결혼을 했는데도 그 부모에게 의지하고 결혼 전과 똑같은 생활하면 이건 병이다 이거죠. 정상화가 아니다 이거죠. 그래서 결혼해야 어른 된다 이런 말을 해요 안 해요? 하잖아요. 전에는 부모에게만 손 벌렸지만은 이제 결혼하면 가장의 책임으로서 또 그 이제 자립하려고 하는 그런 의지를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 정상이다 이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면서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그 터전이 어디냐? 바로 가정이다 이거죠. 그래서 오래 살리라 라고 일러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 오래 산다고 하는 이 말을 잘 의미를 가지고, 근데 오래 사는 것도 두 가지인데 하나는 악몽같이 오래 사느냐 아니면 그 에덴 동산에서 사는 것처럼 오래 사느냐. 아담은 에덴 동산에서 오래 살았어요? 못 살았어요? 못 살았죠. 쫓겨났어요. 뭐 때문에 쫓겨났습니까? 하나님 경외하지 못해서. 그래서 결국은 그 연금기가 나고 가시가 나고 거기에서 그 땀을 흘리면서 땀을 흘리면 땀을 흘린 만큼 그 대가가 주어지는데 그 거기에서 그렇게 하지 못하고 이런 말 있잖아요. 농사를 지면 아, 씨값도 못 건졌어 이런 말 하잖아요. 그건 손해봤다 이거죠. 농사지면 30배, 60배, 100배 그 이상으로 거두는데 씨값도 못 건졌다. 이것은 큰 손해를 볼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세상살이 보면 손해보는 삶이 있고 또 손해보지 않고 정말 복받는 이런 간증거리가 있는 그런 삶이 있다 이거죠. 그래서 복의 근원 되신 분은 하나님이신 걸 믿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밀어주셔야 한다. 농사는 농부들이 하는 말이에요. 그들은 하나님이 있기는 어디 있어. 그런 사람일지라도 하늘이 도와야 된다. 하늘이 도와야 한다. 이런 말이 다른 거 아니에요. 하나님을 부정한 사람이 어찌 그런 말을 합니까? 하나님은 내가 안 보이니까 없는 것 같고, 근데 하늘은 보이니까 있는 것 있고, 그래서 하늘에서 비가 오니까 또 하늘에서 햇빛이 날 때는 나야 하는데 햇빛이 나지 않으면 또 생명체가 살 수가 없고 병들어 버린다 이거죠. 그래서 반은 농부가 우리가 짓고 반은 하늘에서 도와줘야 된다. 이런 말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세상살이도 똑같아요. 자식을 키울 때도 자식 농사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러면 그 가정에서는 무슨 농사라고 그래요? 처음 들어봤죠? 가정 농사라고 그냥 하세요. 가정 농사다 하셔서 우리 농부의 그 입장에서 보면 이 가정 농사다 하면 무슨 고백이 돼요? 농부들이 하는 말이 그랬잖아요. 이미 말씀드렸던 것처럼 반은 우리가 하고 반은 하늘에서 도와야 된다. 무신론자들도 그렇게 말하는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이 만약에 하나님이 도와준 것이 아니라 내가 해야 된다 한다고 한다면 이건 무신론자보다 더 하나님과 멀어졌다는 것을 알아야만 됩니다. 그래서 전적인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된다. 이것을 일러주셨던 말씀을 알아야겠고요. 한 가지 부모를 공경하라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근데 만약에 부모를 공경하라, 네 아버지나 어머니를 공경하라 하지 않고 경외하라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단어가 경외하라고 한다면 합당한 단어입니까? 합당치 못한 단어입니까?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 비대면에서 예배드리신 분들도 네 부모를 공경하라, 네 어머니나 아버지를 공경하라 이렇게 나오잖아요. 근데 네 아버지나 어머니를 경외하며 경외하라고 이렇게 말을 했다고 말한다고 하면 성경적일까요? 성경 강조한다면 성경적일까요? 아닐까요? 한 번도 안 들어봤어요? 예, 성경적입니다. 이것만은 하나님만을 경외하라고 하는데 우리가 출애굽기 여기나 또 에베소서 말씀을 자주 보니까 이 경외한 말이 나오지 않은 것 같이 느껴진데 레위기에는 그렇게 나와요. 우리 성경 한번 찾아볼까요? 레위기 19장 3절. 레위기 19장 3절.
같이 읽습니다. 19장 3절 시작. 너희 각 사람은 부모를 경외하고, 경외란 말이 다 나와야 안 나와요? 나오죠. 경외하고. 너희 각 사람은 통합적 대표적으로 그게 아니에요. 각 사람은 부모를 공경하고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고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니라. 나오잖아요. 여기에서요, 이 부모에 대해서 경외하라는 단어를 왜 가르쳐 주셨어요? 여기는 하나님이 친히 말씀하신 거예요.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니라. 이게 나오잖아요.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니라. 하나님이 경외를 받으실 분이 그 하나님이 만든 피조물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각 사람은 네 부모에게 부모를 경외하라는 거예요. 경외. 그러니까 이 첫 계명으로 순위를 놓아주어서 이렇게 네 아버지나 어머니를 공경하면 이 땅에서 오래 살리라. 그 에베소는 그렇게 나왔지만은 여기에 출애굽기에서는 약속의 땅에서 오래 살리라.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까지 보장하시고 가르쳐 주셨다 이거죠. 우리 부모를 위해서 기도하고 공경한 것은 자신을 위한 일이기도 한다는 걸 알아야 될 줄 믿기 바랍니다. 우리 어제 아침에 말씀드렸던 것이 남편이 아내 사랑한 것은 자신을 사랑한 것이다 라고 말을 했듯이 그 부모를 공경한 것은 결과적으로 자신을 위한 것이다 이렇게 말해도 틀리지 않다는 것을 알아야 될 줄 믿기 바랍니다. 왜? 자신이 오래 사는 것이고 자신이 잘 되는 것이고 자신이 약속의 그 축복을 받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이제는 부모는 그렇게 공경만 받고 있느냐? 아니에요. 또 부모는 자녀에 대한 그 책임이 있어요. 해야 할 일이. 그래서 공평하게, 왜? 가정이라고 하는 울타리 속에서 구성원이 한 사람만 자라도 안 된다 이거죠. 삼겹줄은 끊어지지 않는다고 했으니 서로 잘해야 된다 이거죠. 예를 들어서 남편은 남편대로 잘하고 아내는 아내대로 잘하고 나는 나대로 부모에게 공경하고 부모는 자식을 또 사랑해서 잘 양육을 하고 해야 된다 이거죠. 근데 부모는 자녀를 양육하는 데 있어서 그 어떤 부모가 이거 하나님이 모성애와 또 부성애도 주셔서 자식을 하면 끔찍하게 여기는 걸 다 알 수 있잖아요. 여러분 짐승들도 제 새끼를 귀하게 여기잖아요. 짐승들도. 어떤 <clears throat> 이 동영상들 보면요, 이 강아지가 말을 듣지 않으니까 그 주인이 신발 가지고 막 혼내키라고 막 이렇게 때리니까 엄마가 발로 딱 막아요. <laughs> 발로 막아버리는 거예요.
그 짧은 그 동영상이 그 화면에 나와서 도대체 뭐냐 해서 그 클릭을 해봤더니 너 또 그럴래? 막 하면서 막 하지 신발자국을 하니까 발로 딱 맞고, 또 때리려면 또 맞고, 그래 이제 그만하시오. 이제 그만해 이제. 내가 잘못 키웠습니다. 그만 좀 해주세요. 내가 잘 키우겠습니다. 이제 이런 뜻으로 받아들인 것 같이. 그래 어떻게 그렇게 끔찍하게 사랑하잖아요. 자기가 야단치면 쳤지 남이 야단친 것은 못 봐주는 거죠. 그래서 이 짐승들도 그런데 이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우리 인간은 오죽하겠느냐. 이건 뭐 설명하지 잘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과잉 잘 아끼다가 보니까 버릇이 없고 윤리와 도덕도 모르고 아주 제가 최고인 줄 알고 하다 보니까 나중에 부모도 몰라보는. 그래서 성경은 주의 말씀으로 교훈과 그 훈계로 양육하라는 거예요. 따라하십시다. 주의 말씀으로 훈계와 교훈을 가지고 양육하라. 또 자녀들도 부모를 공경하는데 무조건 예예하는 것이 아니라 주 안에서, 그래 예수 안에서. 이게 가장 우리에게 세상 사람들이 부모를 공경한 것 차이점이고, 세상 사람이 자녀들을 부모가 그 양육하고 끔찍하게 사랑했지만은 그 양육하는 것에 대한 차이점이라는 걸 알아야 될 줄 믿기 바랍니다. 이게 바로 오늘 본문에 나왔어요. 오늘 이 말씀 붙들고 주님 가정을 주셨고 또 부모를 주시고 나 자신이 있는 모든 가정의 구성원으로서 주님 행복한 가정, 천사도 흠 많은 가정, 에덴의 동산을 우리 첫 아담은 오래도록 살지 못했지만은 우리는 에덴이라고 하는 그 가정이 정말 행복한 복된 가정으로 주님 오실 때까지 길이 길이 살아가게 도와주옵소서. 이런 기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기도하겠습니다.